연기할 때 참 행복하지 않았나.
보도 듣지 못한 그런 캐릭터였어요.
믿고 보는 배우들의 이유 있는 선택.
세상 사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팔다 팔다 이제 이름까지 팔게 되는데 그 이름으로 1,000억대 횡령 사기범이 되네요.
정말 너무 리얼해가지고요.
무려 5년간의 취재를 거쳐 탄생한 기대작 영화 데드맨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. 누구도 믿을 수 없는 바지 사장의 세계에서 탁월한 계산 능력 하나로 가늘고 길게 버텨왔지만 살아남기 위해 이름까지 팔게 된 남자 이만재.
딱 한 달만 버텨.
절호의 기회를 잡았다 생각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건 1,000억 원 횡령 누명과 자신의 사망 기사. 살아있지만 죽은 사람 데드맨이 된 이만재는 영문도 모른 채 중국의 사설 감옥에 끌려가고 그렇게 이만재 앞에 나타난 정치 컨설턴트 심여사는 목숨값을 담보로 위험한 제안을 하는데,
한국에서 사이즈가 제일 큰 벤처는 대선이에요. 돈 500에 죽은 사람이 돼버리고 누명 벗고 싶으면 이제부터 정신 차려.
여보, 이런
한편 이만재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다고 주장하는 공희주가 등장한 뒤 1,000억짜리 설계판의 배후를 찾기 위해 의기투합하는 세 사람.
복수해야죠.
과연 그들의 추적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날 살릴 순 없어도 다 죽일 순 있거든.
연기 장인 조진웅 씨가 또 한 번의 파격 변신을 선보입니다.
굉장히 잘 만들어낸 그 이야기거리구나라고 얘기를 했는데
정말 데드맨에서 가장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고요.
영화 데드맨을 통해 잘 나가는 바지 사장에서 횡령 누명을 쓰고 관까지 들어가는 처절한 남자로 분한 건데요.
세상 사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팔다 팔다 이제 이름까지 팔게 되는데 이름값이 500만 원이에요.
이만재, 2011년 바지 사장 시작.
예, 저로서는 굉장히 좀 희망적인 돈이었는데 그걸 이름을 팔고 났더니 그 이름으로 1,000억대 횡령 사기범이 되네요.
이름 팔아?
2019년 슈퍼텍 횡령금 1,000억에 빼돌리고 잠적.
예, 그래서 도대체 제 인생까지 다 날려버린 이 사건의 배후는 무엇이고 나는 좀 알아보고 죽자.
해외를 떠돌다가 중국에서 사망.
예, 이렇게 살기 좀 억울하다 해서 한번 찾아 나서 봅니다. 예, 그 과정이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. <laughs> 네.
바지 사장의 세계, 이름 거래라는 흔치 않은 소재를 다룬 만큼 쉽지 않았던 여정. 무려 5년간의 취재를 거쳐 촬영에 들어간 만큼 주연으로서의 책임감이 막중했답니다.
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실제로도 있는가, 사실은 많이는 분들이 잘 모르지만 아, 이쪽이 굉장히 좀 무서운 공간이구나. 그래서 이 이야기의 실타래를 잘 한번 풀어보면 절대로 여기에 그쪽 어두운 곳에는 손을 대지 말아야겠구나, 이런 경각심도 좀 들고요.
만인이 인정하는 밑보배더라도 혼자선 결코 해낼 수 없었을 터.
이 전반에 걸쳐서 심여사가 가지는 그 압도감이 예, 그때 저는 예, 엄청나요.
그런 사람입니다. 네.
예, 그래서
<laughs> 네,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. 너무 네, 매력적인 역할이에요.
잘 딸려갈 수 있었던, 그래서
또 한 명의 밑보배 김희애 씨가 합심해 더 완벽해진 데드맨인데요.
보도 듣지 못한 그런 캐릭터였어요. 누명을 쓴 이만재를 다시 이 세상으로 끌어내는 그런 인물입니다.
당신 이렇게 만든 사람들이 더 궁금하지 않아?
너무 매력적이어서 아마 여배우라면 너무나 탐낼 만한 그런 역할이고 저에게는 너무나 신비롭고 정말 귀한 그런 역할이었어요.
정보부터 찾아와. 이만재 줄게요.
네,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늘 화끈한 변신으로 기대 그 이상을 선보이는 그녀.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정치 컨설턴트로 분해 오묘한 매력을 발산했답니다.
좀 낯설긴 했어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볼륨감도 있고 옷도 되게 볼드한 액세서리도 많이 하고, 근데 이제 저도 배우로서 어떻게 변신할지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되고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. 파워하면 뭘까요? 돈. <laughs> 그래서 뭐 자가용 비행기도 있고 너무나 파워풀해서 뭐 물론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영화에서 제가 빌런이 될지 아니면 우리 이만재의 큰 백이 될지 <laughs> 예, 보시면 알게 되겠습니다.
그런가 하면 영화 기적으로 주목받았던 충무로 블루칩 이수경 씨도 빛나는 존재감을 과시했는데요.
이 세 인물의 각각의 드라마가 있는데 아까 감독님 말씀처럼 톱니바퀴처럼 이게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게 굉장히 재밌었어요.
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파헤치는 열혈 청춘으로 분한 그녀.
그래서 넌 뭘 하겠다는 건데?
탄탄한 연기력으로 대선배들을 감동케 했답니다.
목적은 하나지. 진범을 잡아서 복수하는 거.
달란트가 굉장히 풍부한 친구구나. 그리고 연기도 담백하게 하면서도 그 안에 심지가 있어서 야, 얘는 뭐 좀 일 내겠다. 너무 좋았어요.
네, 앞으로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맞아. 예. 저별로 가겠구나 또.
이수경 씨랑 같이 출연하게 돼서 너무 우리가 영광이에요. <laughs>
야, 이거 엄청난 극찬입니다. 지금 몸둘 바 몰라 하시는 우리 이수경 씨.
다음에도 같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예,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.
이토록 완벽한 팀워크, 독특한 소재와 치밀한 스토리, 과연 데드맨이 한국 영화사에 어떤 새 역사를 쓰게 될지 궁금한데요.
굉장히 좀 아주 뜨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이 허구와 진짜 이 세계가 막 넘나들면서 뭐가 진짜고 뭐가 드라마인가 싶을 정도로 아무튼 굉장한 팔색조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와서 재밌으실 것 같아요.
세 남녀의 목숨을 건 한판 승부, 영화 데드맨, 겨울 혹한을 한 번에 날려버릴 강렬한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